아들, 다시 노래 불러봐.
응?
아빠 영상 찍고 있는 중이야.
그대 먼저 헤어지자 말해요. 나는 내게 별로 좋은 사람이 아니에요. 됐지?
<laughs> 아들, 보컬 트레이닝 좀 받아야 될 것 같은데.
에?
슈퍼스타 K는 못 나갈 것 같은데.
<laughs> 뭔 소리야?
당신은 우리와 함께 할 수 없습니다.
응.
이어서 기아타이거즈 승리기호 시구가 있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승리기호 시구.
<laughs> 악수도 있어?
다섯째.
<laughs>
그게 이렇게 됐죠. 맞아. 아빠. 이도록 사랑한다 기아 타이거. 기아 이도록 사랑한다 기아 타이거. 기가 도로 사랑한다.
그 2번 타자랑 3번 타자랑 안 아웃되고 가가지고 소크라테스가 한 개 찾았으면 좋겠어.
소크라테스가 홈런 쳤으면 좋겠어. <laughs> 그럼 역전이네.
어.
<laughs>
최강기아!
소크라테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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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지! 소크라테스! 소크라테스!
소크라테스!